안녕하십니까, 태오입니다. 오늘 알아볼 오로리안은 불속성 CC기 서포터 레디젤의 연인 바바라입니다. 바바라 5성 불 서포터입니다. 부속성은 불입니다. 전체 피해 플러스 stun이라는 skill set을 가진 바바라, 과연 어떤 오로리안일지 알아보겠습니다. 바바라의 초기 stat은 공격력 476, 방어력 181, 체력 1359입니다. 바바라의 최종 stat은 공격력 3106, 방어력 1125, 체력 9379입니다. Active skill 달콤한 키스.
ミュージックリズムに乗って。
달콤한 키스는 적전체에 550%의 데미지를 주고 불탈 위의 적에는 반드시 stun이 걸립니다. 2돌 시 cool turn이 한 턴 줄어듭니다. 3돌 시 선제 공격이 붙습니다. 2각 시 다른 타일의 적에게는 35%의 확률로 stun을 시킵니다. cool turn은 4턴입니다. 연쇄 스킬 응원의 불길.
好き大好き。好き大好き。ラララシビドビダ。
응원의 불길은 연쇄 스킬로 각 연쇄마다 다음의 효과를 얻습니다. 장비 스킬 완벽한 반주. 완벽한 반주는 바바라가 불속성 칸의 적에게 주는 피해가 2%, 3%, 4%, 5% 증가합니다. 삼각시 효과 대상이 바바라에서 출전 멤버로 변합니다. 오늘은 바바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계수가 550%로 높은 편이고 광역기에 특정 조건 확정 stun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엘과의 시너지도 괜찮은 걸로 보입니다. 생각해보니 옆 동네에도 바바라가 있는 걸로 아는데 저기는 heal인데 여기는 딜 서포터네요. 만약 CC기를 가진 딜 서폿이 필요하다면 레디젤의 연인을 키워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최태오였습니다.